자, 인사하고, 어, 그래도 좀 뭔가 좀 컨텐츠 잡아야 될 거 아니냐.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같이 동출한 동생이랑, 동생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내가 삼촌뻘이야.
아, 뭐 열두 살 차이가 삼천 번.
띠동갑이고 띠동갑. 근데 애가 영 글러먹었어요. 자, 오늘 동생이랑 같이 큰 거 한 마리 점심 내기 한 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자신 있습니까?
미리 뭐, 미리 뭐 잘 먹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의가 없고 얼척이 없습니다. 오늘 월척 한 마리로 내가 끝내드릴게요. 깔끔하게 한번 발라드릴게요. 삼십오로 내가 바른다. 야, 일단 저는 카메라를 들고 다니기 때문에 약간 불편한 부분은 있어요. 불리한 부분은. 자, 오늘 어무상이 나부레기를 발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이트 피시 엄청 많이 들어와 있네. 그쪽에 완전 초shallow인데? 아! 아, 아, 오늘 한 마리로 끝내겠는데, 이거. 한 마리로 끝내자, 오늘. 첫 고기 한 마리로 끝내자. 자, 오늘은 아마 주력이 shad worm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은 주력은 shad worm. 왔어요.
우와. 배 저거예요? 잡은 거?
가물치. 어. 어이가 없네.
제가 이깁니다.
야, 야, 삐집고 들어온다, 삐집고 들어온다. 와, 이 봐봐라.
그냥 이거 사이드 긁으려고요. 이 좁은 필드에 그럼 어떡합니까?
야, 이 필드가 좁다라니. 넓죠. 왜 그러세요?
모르겠어.
아, 씨. 가지 딱 넘자마자 바로 또.
아, 자꾸 나무까지 갖고 자꾸 후킹하지 말라니까요.
가지 딱 넘자마자 입질 딱 들어왔는데, 아, 이 삼각대
로드 부러져요. 로드 부러져요.
눈으로 딱 봤는데, 어디가 또. 자, big one 한 마리입니다. Big one 한 마리. 들어오고 있어. Big one 한 마리. 지금 숏 바이트는 상당히 많이 나는데, 물론 잔챙이인 경우도 있고 마름이 작대고 최근에 물이 찬 것 같아요. 최근에 물이 차가지고 수심도 얼마 안 나오고 마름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어. 이제 가물치 아니면 뱄을 건데, 아까 전에 마름 안에 살짝 긁어보니까 울컹 한번 되더라고요. 일단 마름 안에 한번 공략해 봅시다. 일단 짠치라도 한 마리 잡고 시작을 해야 되겠죠. 바로 앞에는 그나마 좀 수심이 좀 나오는 편이거든요, 지금. 바로 앞에는 그나마 좀 수심이 좀 나오는 편. 야, 여기 오후쯤 되면 안 타겠나? 지극히 제 생각이지만 오후쯤 되면 배스가 타지 않을까. 베이트 피시가 계속 몰리는데 이쪽으로.
배스들이 어디 들어가 있을라나. 포인트를 이동을 해야 되나. 저 우상이 저기 놔두고 차 타고 이동했다가 다 끝날 때쯤에 데리러 오면은 되지 않을까. 또 입질, 짠챙이 입질이 엄청 들어온다. 또 들어왔다. 차! 뽑아내자. 이야. 비로포대야? 어씨. 아, 힘들어. 남자는 비건 비로포대 하나 건졌다. 아, 또 덥다. 날씨가 더워요 지금. 가만히 있는데도 땀이 줄줄줄줄 흐릅니다 지금. 어디가 좋을까? 어, 알만 좋네. 포인트는 그림같이 멋진데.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는 상류입니다. 상류. 저 정도 먹성이면 나와서도 한번 때려줄 만한데 왜 안에서 안 나오지? 가쪽으로 한번 빨리 끌어보자. 와, 못 먹었어. 자는 사이즈가 좀 된다. 먹었다. 후후. 자, 딱 사자급 정도 되겠네요. 오랜만에 사자급 한 마리. 나이스. 자, 딱 보면 지금 마름에서 아까 전에 제가 울렁이는 걸 확인했거든요. 확인을 하고 첫 번째 miss bite, 예, 첫 번째 뻐끄는데 miss bite, miss bite 나면서 수초 엣지 쪽으로, 예, 엣지 쪽에서 폴링을 시키는과 동시에 바로, 자, 그나마 괜찮은 사자급 한 마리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딱 사십 되네요. 한 사십 조금 더 되는 사이즈. 오랜만에 짠치 잡다가 그나마 재밌는 사이즈 괜찮은 배스를 한 마리 봤습니다. 아프다. 자, 오늘 밤내기 제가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사자를 잡는다. 조금 빡실 거예요. 왜, 왜 길을 글로 갔노? 어, 나도 거기가 좀 이뻐 보였거든. 네가 거기 들어가는 바람에 내가 일로 왔지. 여기서 오자를 내가 딱 잡아내면 그냥 게임 끝나는데. 자, 완전 멘탈 나갈 낀데. 수십 개 나온다. 어, 더 이상 들어가지 말자.
아, 왔습니다. 아, 딴 생각하고 있다가 두 번 치는 거를 못 봤어. 두 번 치는 거를 못 봤어요 지금. 아, 바로 앞에서. 비가 사부작 왔을 때는 조금 활성도가 있었는데, 잔챙이, 잔챙이 두둑 툭 툭 툭. 오오, 잡았다. <laughs> 낚시 그만해. 낚시 이제 그만하는 거야?
해야죠.
뭐 밑에 내려갈 거야? 나도 저 내려가 보자. 확실히 가볍긴 가볍다, 니 낚싯대가. 챙겨야지. 잠깐만 들어봐. 와, 비우자. 어차피 쉐드만 치면 되나? 야, 그래서 딱 물골 자리 이런 데 한다.
물꽃 찾으려고 하면 중간에 있잖아요. 생각보다. 이거 맞나? 아, 이 길이. 깜짝이 줘요. 여기로 일직선으로 가면 들어갈 수 있거든요. 여기 있는 데 되긴 한단 말이야.
들어가.
예.
<laughs> 들어가.
저기 있잖아요.
어, 잘 쓸게.
아, 이게 내 거구나. 아우씨.
어우, 시원하다, 근데.
어, 물이 시원해.
근데 좀 차다는 느낌이 좀 내 물이. 딱, 딱 좋은데?
여름치고 물 차지. 에?
물 수온은 딱 좋은 것 같은데.
예, 여름치고 이 정도면 뭐.
야, buzzing 빠르게 하고 오는데 잔챙이가 드드득 친다. 소나기 같긴 한데. 어, 씨부레. 좆될 뻔했다. 또 아무 생각 없이 또 캐스팅. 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자, 오늘 네가 졌어. 일로와, 인사하고 가야지. 자, 오늘 가음지에서 예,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동생과 밥, 밥 내기 제가 이겼지만 뭐 형으로서 동생한테 어떻게 얻어먹겠습니까? 제가 밥은 제가 사고. 얼마나 편안하냐면 야가 아침에 내가 야의 집 앞에까지 데리러 갔다고. 데리러 갔는데 앞에 나와 있지도 않더라고. 기다리래요. 어, 그래가지고 한 이십 분 잤어요. 아, 얼마나 이 착한 형 아닙니까 제가. 아, 예, 아직
졌다는 생각 안 합니다.
예, 시간은 남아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예, 저는 차 타고 그냥 가버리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날라 하니까 피딩하고 있어. 자, 빠이.